이번 강의에서는 오토캐드 웹의 주요 기능 및 접속 방법, 그리고 인터페이스와 화면 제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뤄볼 이 AutoCAD Web은요, 웹 브라우저를 통해 액세스할 수 있는 오토캐드의 온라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앱을 사용해서 도면을 보고 만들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오토캐드 웹은 건축가, 엔지니어 및 시공 전문가를 위한 신뢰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조명 편집과 기본 설계에 필요한 핵심 AutoCAD 명령을 정말 매력적인 가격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AutoCAD보다 훨씬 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AutoCAD Web은 간단한 인터페이스에서 익숙한 제도 도구를 온라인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dwg 파일에 액세스하고 업데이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작업 현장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공동 설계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AutoCAD Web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요. 일단은 AutoCAD의 정밀한 기능을 통해 온라인 또는 모바일 장치에서 제도 도구 및 명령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AutoCAD Web을 이용해서 팀원들과 함께 협업 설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CAD 도면을 검토하고 편집하는 용도로 사용하신다면 AutoCAD를 구입하시는 것보다 웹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데스크 드라이브, 오토데스크 DOC 또는 이제 주요 클라우드 저장소 공급자에서 직접 파일을 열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이 AutoCAD Web으로 액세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웹 브라우저에서 클라우드 기반 앱을 사용할 수 있으므로 이 AutoCAD Web을 따로 설치하실 필요 또한 없다는 것도 하나의 장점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결론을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이 AutoCAD Web은 AutoCAD와 다르게 이제 직접 설치해서 사용하실 필요가 없고 이렇게 인터넷에서 언제 어디서나 이제 액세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도면을 처음부터 설계하는 용도는 사실 아닙니다. 이제 저희가 조금 이따가 인터페이스도 소개해드리겠지만 이제 도면을 처음부터 설계하시려면 사실은 이 AutoCAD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지만 기존 도면을 열어서 검토하는 용도 혹은 협업 설계하는 용도 정도로만 이제 사용하신다면, 그리고 도면을 열고 저장하고 내보내기 정도로만 사용하신다면 AutoCAD가 아닌 이 오토캐드 웹 앱을 사용하시면 프로그램 설치 없이 그리고 조금 더 매력적인 가격으로 이제 언제 어디서나 cad 도면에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이제 그러한 이제 기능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제가 다양한 저장소 공급자에서 이 dwg 파일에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AutoCAD 웹 또는 모바일 앱에서 직접 오토데스크 드라이브, 오토데스크 DOC 혹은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 박스, 드롭박스 또는 구글 드라이브에 dwg 파일이 저장되어 있다면 이러한 파일을 직접 열어서 이 루트에서 직접 열어서 이제 파일을 여러 작업으로 열어야 되는 그러한 워크플로우를 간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토데스크 홈페이지에서 이제 가져온 이 이미지를 보시면 다양한 이제 저장소 공급자에서 바로 이 AutoCAD Web을 이용해서 그 저장소에 있는 파일을 다이렉트로 열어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그림은 이제 다음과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토데스크에 이제 있는 이 AutoCAD Web을 한번 활용해보고 싶다 혹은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 AutoCAD Web의 접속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터넷 창을 열어주시고, 자, 여기 있는 URL 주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web.autocad.com이라고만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web.autocad.com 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다음과 같은 사이트가 열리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로그인 버튼과 계정 작성 버튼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오토데스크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로그인 버튼을 이용해서 이제 이 오토데스크 계정으로 직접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오토데스크 계정 자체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계정 작성 버튼을 이용하셔서 회원가입 후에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등록해서 30일 무료 체험판을 이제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30일이 지나면 이제 AutoCAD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구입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AutoCAD 웹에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자면 이 웹을 이용해서 아예 새로운 도면을 만드실 때는 새 도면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기존 도면을 열어보셔야 할 상황이시라면 업로드 버튼을 이용해서 직접 dwg 파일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새 폴더를 이용해서 내 오토캐드 웹 클라우드에 새 폴더를 또 이렇게 새롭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만든 폴더를 지우고 싶으실 경우에는 클릭하셔서 삭제 버튼을 누르면 언제든지 클라우드 관리를 하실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업로드 역시 도면을 열 때 사용하는 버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업로드 버튼으로 바로 도면이 열리는 건 아니고요. 내 이 오토캐드 웹 클라우드에 업로드가 되는 형식입니다. 그렇게 업로드를 하고 나서 그 도면을 열어볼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이 다양한 저장소 공급자에서 이 AutoCAD 도면을 바로 열어볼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드롭박스나 박스, 구글 드라이브 등등 이제 그러한 공급자를 추가하고 싶으실 경우에 사용하는 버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간단하게 일단 이 홈 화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러면 새 도면을 클릭해서 한번 이제 작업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 공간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AutoCAD를 기존에 써보신 분들은 AutoCAD보다는 조금 더 간소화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일단 왼쪽에는 특성, 도면층, 블록, 외부 참조, 추적, 그리고 LISP 기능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도면을 작업하시거나 도면을 열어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작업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그리기, 주석, 그리고 수정 메뉴가 있어서요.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그려볼 수 있는 그런 그리기 명령어들과 그리고 주석 명령어, 구름형 revision을 작성하시거나 치수나 문자, 그리고 지시선을 작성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명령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수정 메뉴에 있는 못깎기, 모따기, 대칭 등등의 간단한 명령어 정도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인터페이스가 크게 AutoCAD와 확 다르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기존의 AutoCAD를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이 웹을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웹을 처음 사용하시거나 AutoCAD 자체가 처음이신 분들이시더라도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메뉴들은 이렇게 클릭해서 액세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더 세분화된 기능은 제가 이제 추후 강좌에서 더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왼쪽에서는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 이 널찍한 공간은 작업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하단에는 이렇게 명령행 프롬프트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그리기 주석 수정 메뉴에 있는 명령어를 클릭해서 명령을 실행하실 수도 있지만, 기존에 이제 오토캐드에서 사용하셨던 그런 이제 명령어 단축키를 입력해서도 명령을 실행하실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 오토캐드 웹은 오토캐드와 다르게 이 상태 막대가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만, 저희가 이 웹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사용해 볼 수 있는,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은 이렇게 우측 하단에 객체 스냅, 그리고 객체 추적, 직교, 극좌표 정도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각각의 기능도 제가 이제 추후 강좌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 지금 저희는 모형 공간에 접속이 되어 있지만 이제 레이아웃 탭을 클릭해서 이렇게 배치 탭에서도 이렇게 도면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것은 오토캐드와 동일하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위쪽에 보시면 이제 되돌리기, 명령 취소, 그리고 명령 복구에 대한 단축키 아이콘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줌 명령에 대해서 이제 화면을 전체 확대하거나 아니면 특정 창만큼만 확대를 하는 윈도우 명령까지도 이렇게 아이콘이 생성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기능은 아시죠? 도면층이 설정되어 있을 경우 현재 도면층을 바꿔주는 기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단축키도 이 웹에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면을 이제 작업하시고 저장하실 때는 이제 여기 있는 저장 버튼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이제 웹에 업로드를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저장한 도면은 이제 내보내기 기능을 통해서 이제 바깥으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능도 제가 추후 강좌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 옆쪽에 있는 이제 인쇄 버튼, plot 명령이죠. 그래서 plot 명령과 이 AutoCAD의 설정 아이콘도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또한 AutoCAD 웹에 대해서 이제 도움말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서 도움말을 클릭하시면 새로워진 사항이나 아니면 도움말 혹은 피드백 제공 기능을 이용해서 이 웹을 조금 더 이제 알아보실 수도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도움말로 들어가시면 이 웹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되어 있는 이런 동영상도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 이런 부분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모바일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은 지금 저는 이제 PC를 이용해서 이제 인터넷을 켜고 직접 AutoCAD 웹으로 접속을 해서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데, 이 모바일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이렇게 모바일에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에서 이 오토캐드 웹을 이제 다운받아 이제 모바일로도 도면을 확인하실 수 있게 그런 기능을 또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AutoCAD를 다운로드를 하실 그런 상황이 있으시다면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 QR코드를 스캔해서 다운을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스크톱에서 열기라는 기능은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작업하시고 있는 이 도면을 이 웹이 아닌 이 AutoCAD에서 이제 열어볼 일이 있다라고 하실 때 이 데스크톱에서 열기를 클릭하시면 이제 혹시 이 PC에 지금 사용하고 계신 PC에 웹이 아닌 AutoCAD 어플리케이션이 또 다운이 되어 있으시다면 그 AutoCAD가 이제 열리면서 이제 여기서 작업 중인 도면을 또 AutoCAD에서도 열어볼 수 있다는 그런 이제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는 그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언제든지 이 지금 작업 중인 도면을 공유하실 수도 있고요. 공유하실 때는 이렇게 읽기 전용, 보기 전용으로만 공유를 하실지 아니면 이 도면, 이 링크된 도면을 이제 사본 편집하거나 저장할 수 있는 정도로까지의 기능은 또 제공을 할지도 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생성된 링크는 또 7일 후에 만료가 됩니다. 그래서 7일 동안 이 링크가 유효하기 때문에 특정 사용자 혹은 이제 팀원한테 링크를 공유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이 AutoCAD 웹에 대해서 인터페이스를 알아봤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AutoCAD 웹의 화면 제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AutoCAD 웹은 사실 AutoCAD 어플리케이션과 화면 제어는 동일한데요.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드려보기 위해서 저는 이 그리기 메뉴에 있는 이 직사각형 명령으로 일단 대략적인 곳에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클릭해서 일단 간단한 형상을 그려놓고 화면 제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줌에 대한 이제 마우스 키보드 화면 제어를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이 마우스 휠 버튼을 빠르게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전체 확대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작업한 이 형상, 이 도면 형상이 화면에 꽉 차게 이렇게 포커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체 확대 기능이 아닌 마우스 휠 버튼을 위로 굴리면 또 이제 화면이 확대되고 아래로 굴리면 이렇게 화면이 축소되는 이런 이제 화면 제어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른 상태로 커서를 이동하시면 이렇게 시점 이동을 하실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제가 조금 전에 마우스 휠 버튼을 위로 굴리면 확대되고 아래로 굴리면 축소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이 줌 방향을 바꾸고 싶으시다면 이 AutoCAD 어플리케이션과 마찬가지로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 탐색 기능에서 줌 방향을 반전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종료를 해주시면 이제 마우스 이 휠 방향을 이렇게 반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AutoCAD 웹의 주요 기능과 접속 방법, 그리고 인터페이스와 화면 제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